Some premonition of the great power. 예감이죠. Premonition 하면은요, 어떤 예감입니다. 그 커다란 힘에 대한 어떤 예감이, 이거는 앞에 있는 사랑과 여성 안에서 깨어나는 어떤 뭐 이런 거와 연관된 힘이 될 테고요. 그 커다란 힘에 대한 어떤 예감이 stirred and swayed these two young creatures. 이 젊은 존재들을 동요시키고, sway 하면은 이리저리 좌우하다 이런 말이죠. 흔들리게 하였습니다. Who traversed the solemn woodlands with soft-footed silent care. Traverse 가로지르다 하죠. 이 엄숙한 숲속을 가로질렀습니다. 부드러운 발걸음으로 조용하게 보살피듯이, 지금 마치 케어하듯이 산을 다녔다고 하고 있습니다. 살짝살짝 부드럽게 발자국을 디디면서 소리 안 나게 silent. They stopped to listen to bird song. 그들은 멈춰서서 새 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They pressed forward again. 그랬다가는 또 열심히 다시 앞으로 나아갔지요. Parting the branches. 나뭇가지들이 막 촘촘히 있으니까 가지를 가르면서, part하면 헤치다죠. 가르마를 타듯이 헤치면서 열심히 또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니까 새소리를 듣다가 앞으로 나아갔다가, 그 다음에 또 speaking to each other, 서로에게 이야기를 하는데 rarely, 이따금, 드물게. 그리고 그때에도 in whispers, 속삭이듯이, 소리를 크게 내면 안 되니까. The young man going first, 그 젊은 남자가 앞서 가고요. And Sylvia following, 뒤따라가죠. Fascinated, 매혹된 채로. A few steps behind, 두세 발자국 뒤로. With her gray eyes dark with excitement, 그녀의 회색 눈은 흥분 이런 걸로 깊은 어두운 빛을 띠면서, 예, 눈빛이 막 어른거립니다. She grieved because the longed for white heron was elusive. 그녀는 grieve, 마음이 아팠다, 슬펐다. 왜냐하면 그 오래 갈망하던 백로가 elusive, 파악하기 어렵기 때문에, 아, 이 백로가 좀 빨리 발견되면 좋을 텐데 elusive, 쉽게 발견 안 돼요. 그러니까 안타까웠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젊은이에 공감하거나 그쪽으로 이끌리는 마음 상태에서 나오는 감정이겠죠. 그런데 적극적이지는 또 않아요. 그렇지만 she did not lead the guest. 그 손님을, 손님입니다. 지금 손님을 이끌고 가지는 않았습니다. She only followed. 따르기만 했죠. 지금 어딘지 알고 있는데 대충 본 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거는 지금 털어놓지 않는 겁니다. There was no such thing as speaking first. 그리고 또 먼저 말을 한다거나 하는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네, 먼저 말하지도 않고, 뭐 나서지도 않고, 요거는 이 소녀가 지금 수줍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지금 여러 가지로 사리고 있는 상태이기도 할 겁니다. The sound of her own unquestioned voice would have terrified her. 그 소리도 would have pp니까 뭐뭐 했으리라. 그녀를 두렵게 했으리라. 그녀 자신의 목에서 나오는 그 목소리의 소리마저 그녀를 두렵게 했으리라. 어떤 unquestioned, unquestioned 하면은 묻지 않은인 거죠. 그러니까 질문을 받지도 않았는데 하면은 unquestioned voice가 되겠죠. 그러니까 물어보면 말을 겨우 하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먼저 말을 한다. 그렇다면 그녀를 두렵게 했을 것이었다. It was hard enough to answer yes or no. 이런 것도 충분히 hard enough, 힘들었다. 대답하는 것도 yes냐, 네, 아니면 아니에요. When there was need of that. 그럴 필요가 있을 때에 yes, no로만 대답을 하는 것도 충분히 힘들었는데 묻지도 않았는데 말을 한다? 아, 그렇다면 힘들기도 했지만 또 스스로 두렵기도 했을 거였다. At last, 마침내 evening began to fall. 저녁이 내려오기 시작을 하였죠. And they drove the cow home together. 이제 소 있는 데로 가서 소를 찾아서 함께 집으로 몰고 왔습니다. And Sylvia smiled with pleasure. 실비아는 기쁨으로 미소를 띄었죠. When they came to the place, 그 곳으로 오게 되어서 where she heard the whistle and was afraid only the night before. 네, 이 장소에 이르렀을 때 어떤 장소냐면 처음에 이 휘파람 소리를 들었었죠. 그리고 그때는 하루 전이었는데 두려웠었어요. 그곳에 다다르니까 아, 이제는 미소를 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낯선 두려움의 지점이 이제는 익숙해진 기쁜 즐거움의 지점이 되었죠.